자, 안녕하세요. 백자사입니다. 오늘은 벡스를 해볼 겁니다. 저 친구 걷는 게 신기하구만. 키가 작아서 그런지 시점이 상당히 낮네. 상대는 아리 누나.
해은 누나.
아, 정글 차이.
Nope.
매혹 따위 피하면 그만이지.
진짜 이럴 거야.
오, 누누 믿고 있었다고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곱게 죽어주세요, 아리 누나. 아저씨 여기서 자면 입 돌아가요. 매혹이 빠졌네. 그럼 죽어야지. 아리 누나 귀에도 고마워. 앞도 안 보이시는 분이 딸피인 저는 잘 보시네요. 오다리 형님.
Nope.
못 봐라.
아저씨 왜 자꾸 바닥에서 자요? 입 돌아간다니깐.
멈추고 있잖아.
아리 누나 건방지네.
넉다가
또 매혹이 없네.
진짜 이럴 거야.
블루 안녕? 제이스 맛있어 보인다. 애들아 죽고 나서 오면 뭐하니?
Nope.
우리 아리 누나 스킬 샷이 좀 안 좋네. 아페라 마무리해라.
Okay.
룰루 나랑 키가 비슷해. 그럼 죽어야지.
뭐요?